<laughs> 오늘 해볼 게임은 유로트럭2입니다. 튜토리얼을 진행하시겠습니까? 그래. 약간 면허 시험 처음 볼 때 같은데? 길이 왜 이래? 아, 된 것 같은데요? 여기서 우회전 해야 된대. 오, 신기. 야, 손 한번 흔들어주고. 아, 여기? 이 왼쪽? 아, 저기 들어가라고. 오, 긁을 뻔했다. 알아서 가져가라고 버리고 가자. 다음 일을 선택하래. 전문 운전기사로 고용됩니다. 아, 여기서 내가 일을 고르는 건가? 아, 이거다. 한탕 하러 가죠. 제일 비싼 걸로다가. 하루살이 하는 거지 뭐. 어, 뭐야 이거. 비싸 보이는데? 이거 떨구는 순간 파산할 것 같죠? 파산한 유히설 데리고 갈 사람. <laughs> 아, 그래요? 나 파산도 데리고 갈 사람이 꽤 많네. 운전 막 해도 되겠다, 이거. 이거 하나 하고 차를 산 다음에 한 건 한 다음에 끄죠? 한 건만 하는 건 아쉬워요? 기왕하는 거 크게? 그럼 비싼 차 들이박자. 아, 좀 적응되니까 코너링도 괜찮고. 어, 속도 위반이래. 야, 안 된다. 안 돼. 어, 나 이러면 돈 애매한데? 아니야. 따코 될 것 같은데요? 안 돼. <laughs> 아니, 이런 미친 게임. <laughs> 거영씨 너무한 거 아니요? 어이? 꽝. 경찰 보냈어요. 속도 위반 다 해. 중앙선 발복. 아, 이게 내가 회사 차라 미안해가지고 차 안 밀고 다녔는데 이거 나 이렇게 과속했다고 계속 돈 떼가면 어쩔 수가 없어. 내가 내 차로 밀어버리고 끝내려고 했는데 과속 조금 했다고 돈을 자꾸 떼가시면 난 이거 이렇게 못해, 용씨. <laughs> <laughs> 이야! 빨리 가게 밀어줄게. 콩. 어디 갔어? 아, 여기 있네. 아, 이제 비켜. 비켜. 저리 가. 됐어. Good. 아니, 이 세상이 먼저 저한테 불친절하게 굴었어요. 나 역주행이라는데? 괜찮아. 날 피해가. 스트레스도 해볼까요? 둠둠둠. <laughs> 어어? 어쩌자고. 안 비켜. 비켜. 다 나를 위해 이쪽 차로를 비워주는구만. 어쩌자고. 비켜. 비켜. 앞에서 뭐해. 밀어줘? 오, 차 좋은데. 그래, 뒤로 가. 가. 밀어줘? 밀어줘. 야. 잠깐만. 길이 없는디? 길이 없으면 만들면 되죠? 자, 이리로 가서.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미안, 미안. 내가 그러려고 그러는 게 아니라. 미안해. 미안해, 혹시 우리 같은 일 하는데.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손 들었으면 미안한 거죠. 어여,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지나가, 지나갈게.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안녕. 내가 피해줄게. 이야. 아, 경찰이다. 오. 살았지? 됐어. 아이고, 역주행하다 했었는데요?
오, 실력자. 오, 그래, 걔 알아서 피해가. 어, 너는 뭐야? 브레이크 안 돼. 굿.
반대편에서 오는 차들은 얼마나 무서울까요?
<laughs> 아, 제가 알아서 피해가잖아요. 내가 막으면 어쩔 건데. 뭐 일거리가 많은가 봐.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요새 장사 잘 되나 봐. 어, 네가 박은 거다. 네가 박았어. 어, 어딜 도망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네가 박았잖아. 네가 박았잖아. 내가 머리 먼저 밀었는데. 에이, 설마요. 아유, 뭐가 있었나? 슉. <laughs> Good. 아유, 못 지나가게 막는 재미가 있네. 애들이 속도를 줄였죠? 쫄았어, 쫄았어. 저요? 탱크 몰아요. <laughs> 내가 이 사장님 일은 딱 해주고 은퇴하겠습니다. 이 사장님 일 딱 해주고 은퇴하고 이 나라 뜰게요. 이거 이 나라에서 못 살아. 안 돼! 마 일어나라. 어? 이건 어쩔 수 없다. 이번 배차 취소하기. 사장님 미안해.